안녕하세요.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여러분의 은퇴 파트너입니다. 얼마 전 월배당 ETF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저는 잠을 거의 이루지 못했습니다. 댓글창에 남겨주신 구독자님의 날카로운 지적 하나가 제 가슴을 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데이터를 다시 검토하며 제가 큰 실수를 범할 뻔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은퇴자입니다. 백 세, 백이십 세까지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한 해의 대박 수익률이 아닙니다. 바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수익을 내는 꾸준함, 즉 연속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벽 기존의 모든 데이터를 갈아엎고 아주 가혹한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의 데이터를 모두 뜯어보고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변동성까지 계산해 넣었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 쓰인 이천이십육 년 은퇴자를 위한 생존 포트폴리오, 그 치열했던 검증의 기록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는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 전망 보고서를 바탕으로 내년에 반드시 담아야 할 유망 섹터 이티에프의 실명까지 공개하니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관통한 진정한 승자들의 순위를 십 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 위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입니다. 이 종목을 설명하기 전에 팩트체크부터 확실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나스닥 시장 정말 뜨거웠습니다. 무려 이십사 점 팔 퍼센트나 상승했죠. 이천이십삼 년 오십삼 퍼센트 상승에 이어 이 년 연속 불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티에프의 이천이십사 년 성적표는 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시장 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절반 정도밖에 못 따라갔으니 실패한 것 아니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바로 여기에 은퇴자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오르는 동안 이 친구는 매일 옵션을 팔아 현금을 챙겼습니다. 상승장의 꼬리 부분은 포기하는 대신 확실한 현금 흐름을 선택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나스닥은 이십이 퍼센트 올랐지만 이 친구는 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시장이 폭등하든 적당히 오르든 이 친구는 꾸준히 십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대의 수익을 냅니다. 나는 롤러코스터 같은 대박 수익률 필요 없다. 시장이 어떻게 되든 꼬박꼬박 십 퍼센트 중반대의 수익만 주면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진 분들에게 이보다 더 마음 편한 종목은 없습니다. 구 위는 라이즈 미국 테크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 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칠 점 칠 퍼센트. 같은 나스닥 기반인데 십 위보다 이천이십오 년 성과가 더 좋았습니다. 비결은 고정 전략에 있습니다. 기계적으로 정해진 비율만큼만 옵션을 파는 뚝심이 상승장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나스닥 상승장 때 복잡한 계산 없이 지수 상승에 몸을 맡긴 덕분에 수익을 더 많이 향유했습니다. 변동성은 낮추면서도 상승장의 온기를 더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했습니다. 팔 위 코덱스 미국 에이아이 테크 톱 텐 타겟 커버드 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구 점 칠 퍼센트. 숫자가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보통은 이천이십오 년이 더 좋아야 하는데 이 친구는 이천이십사 년이 더 화려했습니다. 이유는 압축 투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소수 대장주만 미친 듯이 달렸던 장세였습니다. 남들 다 쉴 때 대장주 십 개만 꽉 쥐고 있었기에 이십팔 퍼센트라는 괴물 같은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대장주 불패 신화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걸 숫자로 증명했습니다. 칠 위부터는 한국 이티에프의 반란이 시작됩니다. 라이즈 이백 고배당 covered call 에이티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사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코스피 지수는 박스권에 갇혀 답답했죠. 하지만 이 친구는 십사 점 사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비결은 고배당주와 ATM 옵션의 조합입니다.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배당과 비싼 옵션 프리미엄으로 수익을 짜냈습니다. 지루한 횡보장에서도 돈은 벌린다는 것을 보여준 교과서적인 사례입니다. 육 위 에이스 미국 반도체 Daily Target Covered Call 합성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이십구 점 칠 퍼센트. 반도체의 높은 변동성을 역이용한 천재적인 전략입니다. 오르내림이 심할수록 옵션 가격은 비싸집니다. 그 비싼 옵션을 팔아 배당을 챙기고 이천이십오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는 상승분까지 챙겼습니다. 반도체라는 야생마를 가장 안전하게 타는 방법입니다. 오 위 라이즈 미국 AI value chain daily 고정 covered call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팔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이 종목의 성공 비결은 시야의 확장입니다. 엔비디아 같은 칩 하나만 보지 않고 전력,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같은 인프라 전체에 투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력난 이슈가 터지면서 인프라 관련주들이 폭등했죠. 남들보다 반박자 앞선 포트폴리오 구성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대폭발로 이어졌습니다. 자, 이제 최상위권 일 위부터 사 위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 증시의 기적, 밸류업의 독무대입니다. 사 위 코덱스 고배당주, 삼 위 키움 고배당, 이 위 플러스 고배당주. 이 세 친구의 공통점은 재평가입니다. 만년 저평가받던 금융, 통신, 보험주들이 정부의 밸류업 정책과 주주 환원 강화로 날아올랐습니다. 특히 이 위 플러스 고배당주는 금융지주 비중이 높은데 금리 내리면 은행주 끝이다 라는 편견을 깨고 주주 환원의 힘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 타임폴리오 코리아 플러스 배당 액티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오십팔 점 일 퍼센트. 왕좌의 주인은 타임폴리오였습니다. 펀드 매니저가 시장 상황에 따라 종목을 갈아 끼우는 액티브의 힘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시장을 이기는 것을 넘어 시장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난 데이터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뭘 사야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 한국 시장 전문가들은 여전히 변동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금리와 수급 문제로 성과가 좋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화려하게 부활했고 이천이십육 년 변동성 장세에서 우리를 지켜줄 방패 듀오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 타이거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입니다. 이 친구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소외됐었습니다. 이십사 년 총수익률은 마이너스 팔 점 칠 퍼센트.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탁월한 성과, 총수익률 오십육 점 육 퍼센트를 보이며 돌아왔습니다. 우량한 배당 성장주를 담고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인데 이게 횡보하거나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 기가 막힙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 시장이 뚜렷한 방향 없이 위아래로 출렁일 때 주가 하락은 배당으로 막고 횡보 구간에서는 옵션 수익을 쌓아가는 이 전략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두 번째 추천 종목, 라이즈 이백 위클리 커버드 콜입니다. 제가 이 친구를 다시 소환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가는 종목만 가는 차별화 장세가 예상됩니다. 월간 옵션은 한 달 동안 묶여서 대응이 늦지만 위클리 옵션은 일주일마다 판을 새로 짭니다. 시장 상황에 빠르게 대응하면서 현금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부진을 딛고 이천이십오 년 총수익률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증명했듯이 이천이십육 년의 변동성 파도를 타기에 가장 적합한 서핑보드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육 년 반드시 계좌에 담아야 할 유망 섹터와 구체적인 이티에프를 콕 집어드립니다. 메모 준비하십시오. 세 번째 추천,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의 코액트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입니다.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주이자 고령화의 필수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 초까지 눌려있던 용수철이 튀어오를 때가 됐습니다. 바이오 섹터는 임상 성공 여부에 따라 주가가 천당과 지옥을 오가기 때문에 지수만 추종하는 것보다 전문가가 종목을 선별해주는 액티브 이티에프가 훨씬 유리합니다. 대장주 위주로 안전하게 가고 싶다면 타이거 바이오 탑텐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네 번째 추천, AI 전력 및 인프라 섹터의 코덱스 AI 전력 핵심 설비입니다. AI 칩 전쟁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그 칩을 돌릴 전기를 공급하고 열을 식히는 싸움입니다. 실물 경제가 움직이는 겁니다. 전력망 교체 주기는 수십 년 만에 돌아오는 슈퍼사이클이라 이천이십육 년에도 주도주 자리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 쪽으로는 타이거 미국 AI 전력 인프라를 눈여겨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이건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비장의 무기입니다. 바로 타임폴리오 미국 나스닥 백 액티브입니다. 은퇴자라고 해서 매달 나오는 배당만 받아서는 안 됩니다. 물가 상승을 압도하는 자산의 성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흔한 큐큐큐가 아니라 액티브냐고요? 미국 시장은 거대하지만 그 안에서도 승자와 패자는 매일 갈립니다. 지수를 기계적으로 추종하는 것도 좋지만 타임폴리오의 운용 능력은 이미 국내 일 위 이티에프인 코리아 플러스 배당에서 증명되었습니다. 이 전문가는 미국 시장에서도 AI 트렌드의 미세한 변화를 읽어내고 더 잘 갈 놈은 더 많이 담고 못 갈 놈은 과감히 덜어냅니다. 월배대당은 아니지만 은퇴자금의 덩치 자체를 키워줄 가장 강력한 엔진이 필요하다면 이 전문가의 손을 빌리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은퇴자 여러분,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그 데이터를 해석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나스닥 불장 속에서도 꿋꿋하게 현금을 챙긴 covered call의 지혜, 이천이십육 년 변동성을 이겨낼 한국형 방어주들의 귀환, 그리고 미국 시장의 성장을 액티브하게 향유하는 전략까지. 이 흐름을 읽으셨다면 여러분의 노후 준비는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언급한 수정된 순위표와 이천이십육 년 유망 ETF 리스트는 영상 설명란에 엑셀 파일로 다시 정리해 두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 되길 바라며 저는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